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사사기 십사 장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사 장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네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것을 들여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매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청년들은 이렇게 행하는 풍속이 있었음이더라.
무리가 삼손을 보고 삼십 명을 데려와서 친구를 삼아 그와 함께 하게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레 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풀어 내게 말하면 내가 베옷 삼십 벌과 겉옷 삼십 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나 그것을 능히 내게 말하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베옷 삼십 벌과 겉옷 삼십 벌을 줄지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네가 수수께끼를 내면 우리가 그것을 들으리라 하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일곱째 날에 이르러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이르되 너는 네 남편을 꾀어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을 불사르리라. 너희가 우리의 소유를 빼앗고자 하여 우리를 청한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아니하냐 하니, 삼손의 아내가 그의 앞에서 울며 이르되 당신이 나를 미워할 뿐이요 사랑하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민족에게 수수께끼를 말하고 그 뜻을 내게 알려주지 아니하는도다 하는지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그것을 나의 부모에게도 알려주지 아니하였거든 어찌 그대에게 알게 하리요 하였으나, 칠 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그에게 강요하므로 일곱째 날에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알려주매 그의 아내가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더라. 일곱째 날 해 지기 전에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 갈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삼십 명을 쳐 죽이고 노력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 되었던 그의 친구에게 준 바 되었더라. 아멘. 네, 우리가 이제 어떠한 결과를 얻기까지 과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 결과와 과정에 대해서 말할 때 결과만 좋으면 과정은 문제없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결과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과정이 중요하다, 이, 이렇게 해서 과정 자체에 에, 비중을 두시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 결과도 좋고, 아니, 과정도 좋고 결과도 좋으면 가장 좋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것이 뭐 꼭 그렇게만 흘러가는 것은 아닙니다. 또는 그렇습니다. 과정은 굉장히 에, 안 좋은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서 결과만 조-, 좋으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서 이제 결과를 가지고 과정에서의 여러 가지 안 좋은 점들을 합리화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과정에서는 심지어 나쁜 짓을 해놓고서도 야, 그래도 결과만 조-, 좋으면 좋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자신의 행동들을 합리화하는 데 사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 우리의 이제 인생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볼 때 과정들은 정말 정말 우리가 이 열심히 살았는데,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할 때 과정에서의, 과정에서의 열심과 과정에서의 좋은 의도에 대해서 그것을 또 폄훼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일들이 과정과 결과를 두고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삼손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이 삼손의 그 모습 자체를 힘이 센 사람, 뭔가 힘이 아주 강력한 사람, 그 이렇게만 이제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삼손의 이 거기에 도달하기까지 어떤 과정들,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무찌른 그 과정들 자체는 그다지 주목하지 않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오늘 본문부터 시작되는 삼손과 세 명의 여인, 삼손이 이제 세 명의 여인들과의 관계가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삼손이 물론 이제 결과적으로는 블레셋을 무찌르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삼손이 그렇게 좋은, 그렇게 본받을 만한 행동을 한 것은 아니었다. 이 과정들 자체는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과정들 자체에 문제가 있었지만 또 그 과정에 도달하는 과정에서 이 본문 말씀들, 말씀들을 잘 해석하는 것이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 절 보면 딤나에 내려가. 이 당시에 이제 딤나는 에, 과거에는 이 딤나가 이스라엘 땅이었지만 지금은 적어도 이 본문에서는 블레셋이 차지하고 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어쨌든 이 딤나에 내려가서 블레셋 여인에게 마음을 두고 결혼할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에게 이제 내가 블레셋 여자와 결혼을 하겠다. 아니나 다를까 부모님이 반대합니다. 삼 절, 야, 너의 형제들의 딸들 중에서나 너, 우리 백성 중에서 어찌 여자가 없느냐 이러면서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이하려 하느냐.
그러니까 이제 누가 보더라도 이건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사실 이제 어제 본문에서 본, 본 것처럼 삼손은 나면서부터 나실인이 아닙니까? 평생 하나님 앞에 부정한 것을 행하지 않고 정결하게만 살겠다. 이렇게 결단한 나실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신 나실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실인이 블레셋 사람과 결혼을 하겠다, 이방 사람과 결혼을 하겠다. 게다가 이 당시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사십 년 동안 괴롭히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런 블레셋 여인과 결혼을 하겠다. 당연히 뜯어 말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삼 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삼손이 말합니다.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데려오소서. 이 삼손이 고집을 부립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기까지만 보면 삼손은 잘못된 선택을 했고 또 삼손의 행동에 대해서 그 누구라도 뜯어 말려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사 절 말씀에 이렇게 해서 설명을 붙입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고 했다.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했다. 이 사 절의 설명이 저 우리로 하여금 좀 헷갈리게 만듭니다. 분명히 삼손이 블레셋 여인과 결혼을 하겠다. 이건 잘못된 선택이었는데 나실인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선택, 선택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절 말씀에는 이 행동을 마치 정당화하는 것처럼 설명을 붙이고 있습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것도 과연 하나님의 뜻인가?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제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빙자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붙여서 자신의 잘못된 선택을 정당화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을 어떤 사람들을 괴롭힌다든가 아니면 불의한 이 이득을 챙긴다든가 아니면 뭔가 잘못된 선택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사용하는 거고 십계명을 사실은 위반하는 행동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갖다 붙이는 것은 십계명을 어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이게 물론 이제 본문 자체는 예, 삼손이 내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이 일을 행하고 있다, 이렇게까지 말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이제 본문 내용을 보면, 오늘 본문의 내용들을 보면 삼손은 그야말로 이 여인을 진짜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과 제대로 관, 그 결혼을 이제 할 수 없게 됐을 때 굉장히 화를 내는 모습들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삼손의 행동이라는 것은 자신의 감정에 이끌려서 하는 행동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의 내용을 우리가 잘 살펴보면 삼손이 한 행동 자체를 사람들도 기뻐하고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이랬던 것은 아니었다. 인간의 세속적인 결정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사용하셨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가장 최종적인 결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손은 분명히 인간적인 결정을 한 겁니다. 감정적인 결정을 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손의 결정을 정당화하는 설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조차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셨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하는 이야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손이 블레셋 여인과 결혼한 것은 결코 잘한 일은 아니었다. 실제로 이제 삼손이 삼손이 이제 결혼하는 과정에서 몇 가지 일들이 일어납니다. 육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사자를 그야말로 그 염소를 찢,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아주 가볍게 제압합니다. 그리고서는 육 절 마지막 부분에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보면은 그, 그 여인을 본 다음에 집으로 돌아가다가 팔 절 후반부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었다. 그 꿀을 먹어보고 또 그 꿀을 자기의 부모에게도 갖다 주었으나 구 절 마지막 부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다. 왜 이렇게 사자를 제압한 것이나 사자의 몸에서 꿀을 가져다가 부모에게 갖다 드린 것을 그 내용 자체를 왜 부모에게 알려주지 아니하였느냐. 이게 삼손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나실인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실인이 해서는 안 되는 게 뭐가 있느냐? 사체를 만지면 안 됩니다. 나실인은 사체를 만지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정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체를 만지면 안 됐다. 나실인의 규정을 삼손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사자를 찢어 죽였다든가 아니면 그 사자의 죽음에서 꿀을 떠왔다든가, 이거는 사실은 알려서는 이제 해서는 안 되는 일이고, 또 게다가 이것은 부모님이 알았다가는 화를 낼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모에게 알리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알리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시, 사, 삼손도 자기가 나실인이라는 것 자체를 계속 자각은 하고 있었다. 이게 이제 삼손에게 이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감정이 일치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이 블레셋 여인, 딤나의 여인과 결혼을 합니다. 잔치를 베풉니다. 그리고 이제 이레 동안 잔치를 벌일 때 그 함께 모인 블레셋 남자들에게 퀴즈를 냅니다. 수수께끼를 내는데 맞추면 삼십, 에, 십이 절, 십이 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걸 이제 풀면 베옷 삼십 벌, 겉옷 삼십 벌을 주겠다. 아니, 못 풀면 나에게 그걸 달라. 이렇게 예, 퀴, 그 수수께끼를 냅니다. 그런데 이것도 그렇습니다. 굳이 왜 이러한 에, 수수께끼를 내서 불행의 시, 시작을 자초했는지, 예, 사실 쓸데없는 내기였습니다. 쓸데없는 내기였습니다. 우리도 보면 그렇습니다. 사람들끼리 이제 쓸데없이 내기를 하다가 괜한 다툼으로 발, 발전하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쓸데없이 내기를 해서 이거 맞추면 이거 하면 뭐 뭘 내겠다, 아니면 뭘 달라, 이런 식으로 쓸데없이 내기를 하다가 나중에 이게 감정 싸움으로 발전하고 그야말로 돌이킬 수 없는 불행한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도 우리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삼손이 블레셋 남, 남자들에게 쓸데없이 에, 이런 내기를 했다가 결국에는 불행을 자초하는데, 어떠한 경우든, 그러니까 수수께끼를 맞춰도 그렇고 틀려도 그렇고 어떠한 경우든 상대방에게 큰 타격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결혼잔치 때, 결혼잔치 때 이런 일을 해서 불행을 자초한다는 게 삼손이 굉장히 경솔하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걸 못 맞추니까 삼손의 아내를 이제 그 압박을 가해서 답을 찾아내고 결국에는 삼손에게 그 이 내기를 통해서 그 블레셋 남자들이 베옷 삼십 벌, 겉옷 삼십 벌, 굉장히 비싼 예, 재물입니다. 이걸 이제 결국에는 뜯어내는데 이걸 이제 삼손이 어떻게 마련했느냐? 십구 절 보면 여호와의 영이 갑자기 임하셔서 삼손이 아스글론, 아스글론도 블레셋의 도시 중에 하나인데 거기에 가서 삼십 명을 쳐 죽이고 노력해서 수수께끼를 푼 자들에게 옷을 주었다. 그러니까 이거, 이걸 가지고 결과적으로는 블레셋 사람들을 죽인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된 모든 과정들을 잘한 거 아니냐, 이렇게 과정을 합리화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 삼손은 어떤 상태로 집으로 돌아갔느냐? 십구 절 중반부를 보면 그 수수께끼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다. 그리고 그 이십 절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바 되었다. 그러니까 결과, 진정한 최종적인 결과는 삼손은 정말 이제 화만 나고 분노만 가지고 아내는 제대로 얻지도 못하고 그 아내는 다른 사람에게 주고 아주 비극적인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전반적인 모든 내용들을 보면 삼손은 개인적인 감정에 의해서 블레셋 여인을 취했고, 개인적인 감정에 의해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고, 또 개인적인 감정에 의해서 이 모든 것들을 다 박차고 뒤엎고 자기의 집으로 돌아오는 이렇게 굉장히 감정적인 활동을 합니다. 개인적인 분노에 의해서 강력한 힘을 발휘했을 뿐이고, 결과적으로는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지만 이 과정 중에서 행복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자, 우리가 이제 본문 말씀을 이제 십육 장, 십육 장까지 계속해서 삼손의 모습을 보는데 그렇습니다. 삼손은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강력한 힘이라는 달란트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달란트라는 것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깊은 기뻐하는 일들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야 되는데 개인의 감정에 의해서 아니면 자신의 잘못된 판단에 의해서 행동하는 것, 이거 정말 사실은 기본적으로는 불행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그 달란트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용하신다고 해서 그게 꼭 그 개인에게 있어서 행복한 일은 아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혹시 쓰임을 받았을지 몰라도 버림받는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삼손의 모습을 통해서 타산지석을 삼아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들, 결과적으로 잘 쓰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과정부터 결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께 잘 쓰임받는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말씀 내 삶에 적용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또 결단하는 마음으로 잠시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과 깊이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나의 감정과 나의 잘못된 판단에 의해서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위해 잘 쓰임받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구원하신 백성들, 날마다 주님만 높여드리며 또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충성되게 행복하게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몸과 마음이 연약한 성도들 하나님께서 치유의 손길로 붙들어 주시고, 경제적인 어려움 겪는 성도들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여러 가지 굴곡을 겪고 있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삶에 있어서 홀로 사는 성도님들 위로하여 주시며 또한 두렵지 않게 붙들어 주시며 어려운 일 겪지 않도록 오늘도 하나님께서 친구가 되어 주옵소서. 멀리 출타 중인 성도들, 가족들과 떨어져 생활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다음 세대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로 잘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로와 취업과 결혼을 앞두고 기도하고 있는 우리의 청년들, 그 앞길을 선하게 순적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 이 땅의 주인이시오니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로 이 땅을 다스려 주옵소서. 또한 이 한반도에서 전쟁의 위협은 떠나가고 진정한 하나님의 평화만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그러므로 북한 땅에도 자유롭게 복음 증거할 수 있는 날을 앞당겨 주옵소서. 온 세상의 주인 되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세계에 퍼져 있는 전염병, 자연재해, 전쟁, 기근, 정치, 경제적인 혼란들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옵소서. 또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증거하는 우리의 선교사님들, 오늘도 수많은 영혼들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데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컴패션을 통해 우리와 연결된 우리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이 참된 기쁨이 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